술래팀은 안대와 저주파 장갑을 낀 채로 좀비가 되어서 다른 팀들을 잡으러 돌아다닐 거고요. 닭 슈즈를 신고 술래 좀비들을 피해서 도망 다닐 겁니다.
잡힌 사람들이 소리를 지르는 횟수만큼 카운팅을 할 겁니다.
2대 2대 2로 팀 대결입니다.
안 돼, 네. 아, 서로 도와주세요.
아우, 저 닭소리, 아우, 시끄러워. 닭소리.
조용히 해! 정신 나갈 것 같아요. 날 구해줘. 우리 전략 먼저 들어볼까요?
저희의 전략은 실제 좀비가 된 것처럼 움직이면서 조금 더 현실적이게 한번 움직여 보겠습니다.
오케이!
그래.
좀비가 되어주시고요.
과몰입 중.
자, 그럼 우리 전략대로 될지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조심하게. 준비되셨으면 레디 스타트!
어디 갔지? 누구세요? 누구세요? 아, 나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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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야.
아, 서로 싸워.
내가 더 무섭네.
비명이 나오지 않고 있어요. 닭소리, 벌써 시작됐어. 누구야?